안녕하십니까. 이시형TV입니다. 요즘은 문제가 생기면 그전에는 정말 지역적인 작은 문제였었는데 최근에는 어떤 문제가 생기면 전 지구촌에 이게 확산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만큼 이제 지구촌이 자꾸 좁아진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겠죠. 뭐 전염병만 해도 그렇고 무슨 금융파동만 해도 그렇고 무역 전쟁만 해도 그렇고 이게 전 세계로 이렇게 번지는 것이 아마 특징인 것 같습니다. 그럼 우리가 이 문화 기행을 우리가 가보면은 실제로 이 문화 기행은 대체로 이제 이 역사 유물을 많이 이제 보러 가게 이렇게 되는데, 그때마다 저는 참 문이 아니지만 느끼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. 아, 어떤 화려한 문명도 이게 오래 갈 수가 없구나. 실제로 제 동료 교수인 문화인류학 이희수 교수는 모든 문명은 결국은 멸한다. 이 친구는 그걸 아주 단언을 합니다. 근데 실제로 우리가 이 문화기행을 다니고 보면은 아, 그 말이 정말 실감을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. 그 정말 참 화려했던 로마 문화도 결국 끝이 나거든요. 여러분, 뭐 이집트, 그리스, 로마, 이스탄불, 오스트리아 참 화려했던 이 문명 국가들 아닙니까? 그러나 요즘 가보면은 그냥 이제 돌무더기 얼마만 남아있고 화려한 역사적인 그런 참 유물은 옛날과 전혀 다르게 어떻게 보면 참 초라하기 짝이 없는 이런 유물로 남아있습니다. 여러분, 한때 정말 세계 5대양을 누비고 세계 대양을 흔들었던 이 해양 강국 스페인을 비롯한 이런 나라들도 결국은 오래 못 갔습니다. 이런 걸 생각하면 아, 지금 이 근대 문명도 이게 오래 갈 수 없겠구나. 저는 뭐 문화사적인 그런 안목은 없지만 그래도 이 사람 저 사람 이야기를 들어보고 또 내 나름의 이 지구상을, 지구촌을 돌아보노라면은 아, 이 근대 문명도 문명인 이상 이 멸망의 역사에서 예외일 수는 없겠구나. 그냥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. 왜냐? 여러분 요즘 한번 보십시오. 근대 문명은 그저 한 200년 남짓 산업사회 건설과 함께 시작된 굉장히 짧은 역사를 갖고 있습니다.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근대 문명은 왜 망하게 되느냐? 여러분, 근대 문명은 두 축이 있습니다. 하나는 정말 끝없는 이기주의입니다. 남이 어떻게 됐든 내만 살면 된다.
그런 극단의 이기주의입니다. 이것은 개인 간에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기업도 그렇고 국가도 예외가 아닙니다. 그러다 보니까 무한 경쟁을 해야 됩니다. 내 배를 채우려니까 뭐 남이야 죽든 말든 무한 경쟁을 해야 되니까. 그래서 옛날에는 이 선진국에서는 좋은 물건을 빨리 많이 만들어서 이 후진국에 가서 팔고 그래서 자기들이 부를 축적할 수가 있었습니다. 이제 그게 안 되면 이제 식민지 정책을 쓰기도 하고 그랬었죠. 그러나 참 고맙게도 참 고맙다는 말이 좀 우습습니다만은 이 2차 대전이 끝나면서 거의 100여 개의 국이 정말 독립을 하고 해방을 맞았다. 뭐 우리도 마찬가지 아닙니까? 정말 그때 정말 2차 대전이 없었다면 우리나라 운명이 어떻게 됐을까? 저는 그런 생각을 하면 참 끔찍한, 2차 대전 자체도 끔찍하지만 우리나라의 운명도 어떻게 됐을까 생각하면 정말 끔찍하기 그지 없는 것이 사실입니다. 여러분, 요즘 이 근대 문명은 보면은 정말 이 참 극단의 이기주의니까 이게 이제 기후협약도 안 하는 나라가 있습니다. 제일 강대국인 이 세계에서 가스를 제일 많이 쓰고 물자를 제일 많이 소비하는 미국에서 우리 못하겠다. 이 사실은 미국이 솔선수범을 하고 나와야지 되는데 미국이 못하겠다 그러니까 누가 하겠습니까? 지금 이제 이 지구 온난화가 이렇게 지금 이게 문제가 되기 시작을 했습니다. 여러분, 얼마 전에 CNN 뉴스에 캐나다의 아주 노 기상학자가 빙산이 이 녹아내리는 그 앞에 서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. 지구촌 여러분, 기상이변 때문에 참 걱정이시죠? 그러나 이것은 이변이 아닙니다. 그 사람은 영어로 This is not abnormal. 이게 이상이 아니라는 겁니다. But it's a normal climate. 이게 정상적인 기후라는 겁니다. 이게 얼마 안 있으면 이 참 아름답고 화려한 빙산도 다 녹아내린다. 왜? 이제 좀 지구의 온도가 자꾸 자꾸 높아져 가고 있는데 이게 기상이 옛날 같다면 그게 진짜 기상이변이다. 요즘 여러분 정말 참 천재지변이라 그러지만 홍수라든가 지진이라든가 태풍이라는 것도 옛날하고는 규모가 달라진 것 같습니다. 진짜 규모가 굉장히 커졌고 또 그 다음에 너무 자주 온다는 사실입니다. 우리만 하더라도 태풍이 참 우리는 그래도 지정학적으로 굉장히 좋은 위치에 그래도 있어가지고 태풍의 피해는 적기는 합니다. 그런데 참 이웃 나라들은 참 1년에 몇 차례 엄청난 태풍의 피해를 입어야 되고 뭐 지진도 마찬가지죠.
이렇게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은 아하, 이 지구의 기후 변화도 문제지만 또 얼마 전에는 이 정말 참 이 공해, 요즘 참 우리가 미세먼지도 우리가 정말 이웃나라 때문에 오히려 우리가 우리 문제도 참 급하지만 이웃나라 때문에도 우리가 참 많은 우리가 피해를 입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. 여러분, 그런저런 생각을 하면 또 얼마 전에는 여러분 아직도 참 기억이 생생합니다. 그 월가 금융 사기꾼들의 농간에 정말 전 세계 경제가 흔들렸습니다. 아직도 그 정말 위기에서 벗어나지 못한 국가도 있습니다. 근데 고맙게도 참 우리는 참 굉장히 빨리 그게 수습이 돼서 2년 만에 그 정말 위기에서 벗어났다. 그런 이야기를 저는 전문가들에게 들은 이야기가 있습니다. 여러분, 그런 위기는 또 온다는 겁니다. 이 세계 금융시장이라는 게 제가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이게 그냥 그 지역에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. 이 전 세계로 번지는 겁니다. 지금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? 우리도 이제는 정말 코로나에서 조금 이제 벗어날라 그래도 우리가 이제 뭘 팔려 그래도 만들어도 팔 데가 없습니다. 온 지구가 전부 다 지금 문을 다 닫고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하니까 어떻게 장사가 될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이게 전 지구촌에 이제 영향을 미친다. 그런 이야기입니다. 자, 그러면 많은 사람들은 묻습니다. 그럼 대안이 뭐냐? <laughs> 여러분, 누구나 정말 묻고 싶은 절실한 문제입니다. 그러나 이 모든 문제에 대해서 전문가들도 무슨 대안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뭐 이래라 저래라 이야기는 하지만 워낙 이 문제가 전 세계적인 전 지구촌의 문제가 되고 보니까 어디서부터 어떻게 아마 손을 써야 될는지 뭐 그런 것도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, 우리나라도 이제는 무슨 문제가 생겨도 최근에는 또 미국의 깃발 아래 모여라. 중국을 소외하기 위해서. 이렇게 미국과 중국이 문제가 생기면은 우리는 완전히 정말 참 고래 싸움에 새우 등 터진다는 격으로 우리는 정말 어디를 편을 들어야 될지 눈치를 보지 않으면 안 되게 되고, 참 국가에서도 이런 경우에는 외교 정책적으로도 큰 고민을 하고 있지 않나. 그래서 나는 좀 어떨 때는 이 국정을 맡고 있는 사람들 처지가 참 딱하게 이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. 여러분, 누구 편을 들어야 됩니까? 이쪽 손을 들 수도 없고 저쪽 손을 들 수도 없고, 이게 정말 우리 문제입니다. 그래서 저는 참 뭐 사회 정신의학을 공부하는 사람이니까 이런 대문명사적인 전환점에서 뭐 이러쿵저러쿵 무슨 그들 형편은 전혀 아닙니다. 그러나 저는 그저 사회 정신의학을 하는 사람으로서 제가 이럴 때일수록 온 세계에 정말 기류가 이렇게 난기류고 험하고 고약한 서로의 국가적인 이기주의에 빠져가지고 내 편 들어라, 네 편 들어라 이런 사회에서 우리가 정말 어떻게 해야 되겠느냐. 여러분, 이렇게 어려운 난세일수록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는 정말 세로토닌과 옥시토신의 세기를 우리는 정말 슬기롭게 이걸 잘 살려서 살아야 되겠다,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이제 우리는 누구나 없이 참 불안하고 괜히 정말 위기를 느끼고 앞으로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는 불확실의 세계를 우리가 살아가지 않으면 안 됩니다. 그러자면 우리가 이 코로나 때문에 정말 힘든데 이 대내외 압박이 이 보통 심각한 그런 형편이 아닌 것 같습니다. 정말 슬기롭게 우리가 이겨내야 되는데 그래도 우리 마음만은 편안하고 또 이 참 불안과 이 공포와 위기감 이런 데서부터 해방하기 위해서 여러분 많은 분들이 최근에 이 종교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것도 아마 국민들은 이런 밑바닥에 흐르고 있는 이런 난기류를 어떻게 정말 좀 헤쳐나갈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아마 생각에서 종교 인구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종교라는 것도 바로 그렇습니다. 감사와 사랑과 평화, 이게 종교, 모든 종교는 그걸 근간으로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우리도 정말 이 세로토닌 또 이 옥시토신 운동이야말로 이게 하나의 종교적인 운동과도 다르지가 않습니다. 여러분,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어지럽고 복잡하고 위험한 난세에 살아갈 수 있는 슬기가 뭐냐고 물으면 저는 확실히 그렇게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여러분, 정말 우리 이 작은 이 모임에서 이 외치는 이 소리가 모든 국민들에게 알려주고 또 이 지구촌 사람들에게 전부 알려줄 수 있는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다. 이런 생각을 여러분과 함께 빌면서 이번 시간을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